할렐루야, 아멘. 신년 특별 새벽 예배 첫째 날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삼백구십삼 장 함께 찬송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 장입니다. 사백팔 장 이후에 송영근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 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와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신년 새해 새벽기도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와 우리의 계획했던 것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반석교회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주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당회장님으로 유시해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반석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건강도 주님께서 한 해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제가 가진 신약 성경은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삼백이십이 페이지. 우리 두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교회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면서 어제부터 오후 시간을 바이블 티타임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그룹으로 나누어서 말씀과 삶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번 신년 특별 새벽 예배 시간을 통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말씀과 삶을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서 훈련과 양육이 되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떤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을까 하는 생각으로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육 일 동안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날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본문으로 기쁨의 공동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쁨의 공동체. 예, 우리 반석 공동체가 기쁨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찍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했죠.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아홉 가지 열매를 말했는데 두 번째가 바로 사랑, 희락. 예, 희락입니다. 희락이 바로 기쁨이죠. 그는 빌립보서 사 장에서 자신이 유럽에서 최초로 개척한 교회였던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옥중에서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투옥으로 인해서 근심하지 말 것을 부탁을 합니다. 아울러 빌립보 성도들도 여전히 주님의 기쁨 가운데에서 살아갈 것을 부탁을 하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어두워도 우리가 기쁨의 공동체로서 굳게 설 때만이 비로소 교회가 이 세상에 희망과 기쁨, 생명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 빌립보서를 무슨 서신이라고 하죠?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죠. 예, 빌립보서 하면은 기쁨의 서신이죠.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기뻐하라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에 기뻐하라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 장은 우리가 기쁨을 잃지 않는 성도로, 그리고 기쁨의 공동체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극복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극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상황으로부터 오는 염려를 극복해야 합니다. 예, 상황, 우리 상황, 우리가 처해 있는 많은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도 그렇고. 그런데 아마 이 시간에 나오시면서도 그런 상황 때문에 염려하면서 근심하면서 나온 성도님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 가는 것이 있다면 염려거리들이죠. 근심거리들, 걱정거리들. 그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다시 한번 육 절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아마 외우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뭐 하라고요? 기도해라. 기도해라. 특별히 감사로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칠 절에 칠 절 보여주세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예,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우리 마음을 지켜주셔서 우리 마음을 또 기쁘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예, 아, 뭐 먹지? 아, 우리 뭐 마시지? 뭐 입을지? 그러니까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것 때문에 근심하고 이것 때문에 걱정하고 여러 가지 걱정거리들, 근심거리들 참 많습니다. 건강, 가족, 자녀, 또 이웃과의 관계, 물질 문제 등등, 진로, 자, 정말 생각해야 될 것들, 걱정해야 될 것이 참 많은데 그런 것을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교훈하신 것은 그 어느 것도 염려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삼십이 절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런 것들 앞에 이야기했던 것들은 근심해야 될 것, 걱정해야 될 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할 수 있는, 염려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것들을 빌립보서에서는 아무것이라고 이야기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 다만 모든 일에 라고 말했습니다. 하루에도 우리는 수십 가지를 염려하고 걱정하는데 사도 바울은 말씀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영국의 한 의과대학에서 웃음에 대해서 연구하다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조사했다고 하면서 발표를 합니다. 어렸을 때는 아기가 하루에 사백 번에서 오백 번 웃는데요. 예, 애기들 보면은 막 빵긋빵긋 웃기도 하고 뭐 우리가 아이고 예쁘지 우리 애기 뭐 이러면 막 웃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웃을 때가 많대요. 근데 무려 사백 번에서 오백 번까지 웃는답니다. 애기 때는. 그런데 성인이 되면 몇 번 웃냐면 하루에 열다섯에서 스무 번 정도밖에 안 웃는데요. 예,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굉장히 많이 감소하죠. 그런데 어렸을 때 이렇게 기쁨 속에서 아기 때는 잘 웃었는데 왜 이렇게 웃음이 줄어드는가 하면 어, 경험에서 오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 때문이라고 합니다. 경험에서 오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
하지만 인간이 고민하고 염려하는 일들 가운데 실제로 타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과연 어느 정도 될까요? 그러니까 진짜로 염려하고 근심해야 되는 것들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노먼 빈센트 필 박사가 쓸데없는 걱정이란 글에서 한 연구기관의 조사를 인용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걱정 중에 절대로 발생하지 않을 사건에 대한 걱정이 사십 퍼센트랍니다. 예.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일, 일어나지 않을 일인데 걱정하는 게 사십 퍼센트나 된대요. 그리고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도 삼십 퍼센트나 된답니다. 사실 저도 이런 걱정 많이 해요. 후회하면서 아유, 왜 이걸 이렇게 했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왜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걱정들 있잖아요. 또 별로 신경 쓸 일이 아닌 작은 것이 이십이 퍼센트나 되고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이 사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십육 퍼센트는 걱정한다고 해서 바뀔 수가 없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걱정해서 바뀔 수 있는 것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바꿀 수 없는 걱정, 예, 바꿀 수 없는 걱정인 구십육 퍼센트 때문에 그렇게 웃음도 없어지고 근심 걱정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불필요한 걱정, 구십육 퍼센트의 불필요한 걱정 때문에 기쁨도 없어지고 웃음도 없어지고 마음의 평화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할렐루야, 아멘. 실제 그렇죠. 만약에 염려한다고 키를 일 센티미터라도 크게 한다든지 뭐 십 센티미터 크게 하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염려하십시오. 얼마든지 염려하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키를 일 센티미터나 자라게 할 수 있습니까? 자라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염려 그 자체를 중단하라는 거예요. 염려 자체를 중단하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기도. 뭐 하라고요? 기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특별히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염려 자체를 한다고 염려해서 키가 자란다든지 염려해서 문제가 해결된다든지 염려해서 어떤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염려해라. 그런데 염려해봤자 소용이 없다. 염려 자체로는 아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기도하면서 더 좋은 것은 감사하면 더 좋다는 거죠. 감사하면.
사실 빌립보 교인들, 오늘 말씀을 받고 있는 빌립보 교인들은 사실 염, 어, 그러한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 지도자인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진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해와 위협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염려할 거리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 속에 있으니까 근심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죠. 이 같은 상황과 여건 속에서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편지를 썼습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이 태산 같은 사람한테 우리가 걱정이 많습니다. 태산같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염려하지 마십시오 한다고 그 염려거리가, 염려거리가 확 없어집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염려하지 말아야지 한다고 마음속에 근심 걱정하는 그런 마음이 한 번에 싹 사라집니까? 아니면은 뭐, 어, 세상 사람들처럼 술 담배를 확 해가지고, 어, 다, 완전히 그냥 술에 취해버린다고 그 염려가 없어집니까? 잊어버리는 거죠. 잠깐 잊어버렸다가 깨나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뭐 취미생활 한다고 도박한다고 그런다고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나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 그대로 있습니다. 혹시 걱정 인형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제가 옛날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걱정 인형이라는 게 있대요. 과테말라의 고산지대 인디언들이 있는데 그 인디언들이 애기들이 잠을 못 자면은 걱정이란 인형이라는 거를 딱 주면서 너 잠 못 자는 걱정을 얘한테 말을 해. 그러면 이 걱정 인형이 너 대신 걱정해 줄 거야 하면서 잠을 자, 재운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또 우리나라 고삼 수험생 하면은 또 대단하잖아요. 수험생 중에 한 명이 이 걱정 인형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대학에 합격했대요. <laughs> 그런 글을 올리니까는 수십만 명이 걱정 인형을 사려고 사이트에 접속을 했답니다. 예. 정말로 우리가 안고 있는 염려, 근심, 걱정을 이 인형, 걱정 인형한테 이야기하면 이 인형이 대신 해줍니까? 염려 해결이 다 됩니까? 염려가 해결이 됩니까? 그렇지 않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과거에도 우리가 경험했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그래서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신뢰하면서 염려, 그 염려 자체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예, 기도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감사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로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했을 때 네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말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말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들은 대로 행하십니다. 그래서 감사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믿음을 가지고 감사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렇게 응답하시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까? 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표준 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무슨 뜻인가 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예, 마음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 평화가 우리 마음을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마음에 동요하지 마십시오. 마치 이 말은 일체의 물결이 잔잔해진 고요한 호수와 같다는 거예요. 마음에 평정이 생기는 거죠. 그 염려 근심 때문에 막 움직였던 그런 물결이 아니라 평안해지는 거예요. 염려 때문에 사실 우리가 뭘 해야 될지 모릅니다. 염려에 완전히 우리의 생각을 빼앗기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하면 마음에 평안이 생기고 고요한 호수와 같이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방법들을 찾게 되는 거예요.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침내 하나님의 지혜로 인생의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주는 염려를 감사의 기도로 바꿔서 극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쁨으로 반석교회 모든 공동체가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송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백오 장, 찬송가 사백오 장을 박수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 장.